<gasps> this is cute. And then, this is the place where we'll teach you first where you ah. like, we'll teach you how to use the machine Okay. and then I'll tell you about the process. Mm. So like here, for example, this is after tufting. Mm -hmm. So after we glue it and then we put in the edges. Ah. And then I get you a backing and ah. it'll be like this at the end. And after you shaving to turn from this to Oh, yeah. And we do the shaving parts too? Yeah. Okay. So we're, <laughs> we're not out. doing the carving, but uh -uh. we're doing the shaving. Okay. So, like just. Hand to hold this part of the machine. And then you want to push into the fabric, right? And mm -hmm. you can just stop.

으로 해요이 아닌가? 무리 옷을 입자. s t t a little bit under it. Yeah. And then w e push up. 너무 크지 않을까? 화스에 들어갈거 하려나? 며칠몇개 나눠서야지. 해 와. Yeah, I think I think there's like quite a number of yeah, you know, like there's a quite a number of people. It's not like the transit kind of sucks, but like driving wise, it's like a pretty decent location for sure. Yeah. You get used to the clothes and stuff too, so it's right, really right. fun for me. <laughs> yeah, that's good. Okay, and then we just let this dry now. Yeah, yeah. Now we're going to then. put the package uh, on. Okay. okay, that's Gina's you know, specialty. Ah, okay. Mm. Mm. Look, the yarn is pulled. Mm -mm. mm. Ah, not like this. Yeah. Ah, okay, okay, yeah. You're is <laughs> wow are we all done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같이 드리는 게더 맛있을 같아. 프라운도? 프라운으로 할까? 난 다행이네. 그럼 120원. 그럼 딱인 것 같은데? 오케이. 나좀못 음. 듣는 음. 것, 것 같아. 하나, 하나 둘 셋. 어, 진짜 부따라 진짜 부따라 진짜. 진짜. 언니 근데 못올것 같아. 거품이야? 뭐냐고. <laughs> 여러분 그거 알지? 거품이 마음에 <laughs> 진짜 맛있어. 보자. 그렇죠? 걱정 음? 이건 내가 낼게. 아니, 왜 나, 진짜, 나, 나 맥주 진짜 잘 따. 누가 이게따르 그래서 그래. 내가 따도 그래. 벌써 명이 내가 이상한 거, 내 눈이 이상한 거이랬다 예, 예, 아니, 그냥 괜찮은데 때문에 그 아니야, 면각도다고면 내가 벌아니라야나 지금 반 하고 있잖아. 여러분 완전 가 같이 다더라고하 맥주는 마셔도 돼? 근 사실 그말어맥주 마셔도 되고. 사실 면이 제일 먼저 나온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우와 근데 두부 냄새 장난 아니야. 얘가 막 찍을 때 말투 바뀔 때가 있어. 지금 여기요. 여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때? 봐봐. 오잘 찍었다. 그렇지? 괜찮지? <laughs> 미쳤다. 색감이 근데 잘안 잡히는 것 같은데? 색감이 여기가 뭐... 더 아, 어둡다. 아쉽다. 아, 왜 맨날 조명 들고 다녔는데 오늘 안 들고 왔지? 대박. <laughs> 양이 진짜 많아. 이거는 내 생각에는. 공물용이야잘 <목물> <laughs> 먹어. 아, 데 이게 네 근데 진짜 맛있는데, 나는? 너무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여기 좀, 좀 맛집인데? 근데 생각보다 양이 조금 적긴 한데. 먹고 더 먹어. 죄송합니다. 오 언니 되게 되게. 되게 스위터다. 스위터 언니 되게 스위터다. 먹고 너무 라니 그날도 얘 마라 깔끔하 먹었거든. 진짜로? 그래, 나는 그래도 내, 나랑 갔던 거 올린 줄 알았는데? 너랑 갔던 거 아니야. 맨 처음에 <웃음> 올렸던 <웃음> 것만. 아, 진짜? <laughs> 나도 소속된다. <손이 없었다. 웃음> 왜 속았대? 똥이안먹었 신라초 이더 강한데 언니 신라초 괜찮아? 동동냉면 하도 먹으면 안 돼? 다 먹어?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 원래 진짜 그래. 맛있는데? 우리가 생각똥양뿡이랑 내가 원래 똥냥뿡 싫어해 똥 퓨전이 데 이거 진짜 근데 원래 똥양뿡안 응. 똥냥고도... 응. 어. 그... 먹어서 못냈다고 하 근데 파. 파. 여기 그 직원분 되게 웃기잖아 말을 너무 세냐고 했더니 자기도 안 먹어봐서 모른대. 짜장면은 안먹이어 여기 엄청 인기 많았것데 여기? 생일이 너무 안된것 같아. 생일이 너무 안된것 같아. 왜냐면 나 여기 본 적이 없어. 여기 맨날 지나는게아아아 <laughs> 맞네, 은 저기 있 근데 보니까 앞에 인테가어었더라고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원래 뭐였어? <laughs> <모였을까>? 여기 완전 중독욕장이었는데? 안에 분리가 너무 예뻐. 진짜 여기 매력 관리 같은 데온것 같아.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나 원래 떡냥구 진짜 안 먹거든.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연근 튀김인 것 같아. 나는 약간 튀김 같은데 무슨 튀김인지 튀김인 거는 모두가 알지 않을까? <laughs> 음, 뭔가 약간 매콤하다 파인애플. 진짜? 그래? 음. 파인애플 매콤하다고? 파인애플 볶은 거 약간 매콤한데? 진짜 모르겠네. 는 아니, 아니. 거 아니야 매콤한 거 음. 네. 음식들이 되게 않아요? 근데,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게게잖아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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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하나게좀 짧으면은 뭐가 맞춰어거게어다게삼하게는이게좀게 않아 그래도? 제일. 근데 좀떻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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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그 어떻게, 어떻그어게 어떻게, 가떻게 어떻게, 가떻게 하나 건강적인 맛을 한 <laughs> 여기 음, <건강하게> 음, 보이는 <laughs> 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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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게게 음. 아니 근데 진짜나난 간이 심심해서 딱 좋아. 그러니까. 나 왜냐면 간센거잘 먹어. 나도 그래도 좋긴 해. 나 근데 아니 이걸 찍는 거 깜빡했지 뭐야? 다 먹은 거 찍기 아니 근데 여기 조명이 너무 안 좋아 이거 찍는 거 아니잖아? 이건 내 개인 유튜브야 <목소리> 나 찍은 비공개 계정인데 누야 그거는 내메이크업